야! 왜 헤어진지 알려줄까? 자, 왜 헤어졌냐? 때문에 헤어졌습니다. 나는 아직 너와 열애중. 난 아직 열애중. 40만원 날렸다고요? 야, 이 개새끼야! 40만원 안 꼬라박았다고요! 야, 이 씨발놈들아! 난 아직 열애중. 그렇게 됐습니다, 여러분들. 그녀가 40만원을 먹튀했습니다. 아, 장난이고요. 아, 장난이고요. 40만원이면 버블티가 100개라고요? 잠깐만, 40만원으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지? 뭐뭐 할 수 있을까? 잠깐만, 짜장면이 하나에 얼마예요? 6,000원 하나 요즘? 짜장면 6,000원인데 와, 66그릇 먹을 수 있네? 아니, 여러분들 그렇게 됐습니다. 헤어졌어요. 정 진짜 하나도 안 불쌍해? 이 씨발놈아! 너 내 시청자 아니야? 야, 이 씨발놈아! 내가 아무리 맨날 족같이 자다 일어나서 늘어진 티셔츠 입고 방송한다지만 너 내 팬 아니야? 그냥 내 팬들이 다 죽었구만. 그냥 내 팬 데스. 심장은 방송 중에 잡으라고요? 아, 닥쳐. 야! 왜 헤어진지 알려줄까? 자, 왜 헤어졌냐? 잼민이들 때문에 <laughs> 헤어졌습니다. 진짜예요. 그냥 진짜예요. 야, 니들이 씨발 방금도 채팅에 나오지? 형, 신다면 당연이야. 가서 붙잡아. 이 씨발놈들 때문에 헤어진 거라고요. 예? 심장한테 카톡 뭐라고 하는지 알아요? 정상아, 나 진짜 우결 못하겠다. 너네 방 잼민이들 너무 심하다. 야! 이런 개새끼들아! 야, 너희들이 정말 조회수는 고맙다. 조회수는 고마운데 <laughs> 야! 더 오래 볼 수 있었잖아! 그렇게 재밌게 봐놓고 왜 피해를 줘 자꾸. 아니, 그러니까 자문 누나 유튜브 댓글 뭐 개지랄 났나봐요. 역시 뭐 그래. 나는 근데 익숙해. 왠지 알아? 난 유튜브 댓글을 잘 안 봐. 내가 유튜브 댓글을 보는 일은 내가 논란 터졌을 때 말고는 거의 잘 안 봐. 왜냐? 댓글이 이미 보이거든. 왜냐면은 이미 내가 이 영상 올렸을 때 이런 류의 댓글 달리겠다 하는 게 한 15개 유형 정도 보여요. 거의 MBTI 거의 성격 유형 검사처럼 내가 댓글 어떻게 달릴지 다 보여. 그리고 다 똑같아, 댓글이. 근데 그걸 떠나서 나는 댓글을 안 봐서 괜찮아도 나 댓글을 보기만 하는데 초반에만 봐요. 정말 영상 올린 지 얼마 안 됐을 때만 댓글을 보는데 이 누나는 이제 그 댓글들을 처음 봤을 거 아니야. 어머, 이게 뭐래? 머리를 이제 통 맞은 기분일 거 아니야. 나야 뭐 이런 댓글 4년 동안 봐서 익숙해. 이제 갈 길은 진자림인가? 너 같은 씨발남 때문에 헤어진 거라고! 야, 이 씨발놈아! 내가 이런 얘기 하고 있는데도 저렇게 얘기하는 거 봐. 야, 이 정도 얘기하면 모르겠어? 내가 이런 거 방송에서 몇 번 말했니? 어? 내가 방송에서 이런 잼민이 같은 채팅 이런 거 내가 몇 번 말했어. 나야 뭐 이제 족같지만 익숙해졌어. 그럴 수 있지. 이렇게 넘어가는데 다른 방 가서 그러니까 다른 방이 힘들어하잖아.
어? 형 심자몬한테 진심으로 사랑했어? 야 이 씨발놈아, 너네 같은 새끼들 때문에 헤어진 거라고 씨발놈아. 그만하라고. 아니 눈치 좀 챙겨 이 씨발 눈치 없는 새끼야. 너 만약에 너 친누나가 남자친구랑 헤어졌어. 남자친구랑 헤어져서 어어어어 이러고 있어. 근데 네가 가가지고 누나 그 남자 진짜 사랑했어? 진심으로 사랑했어? 누나한테 갈 길은 이제 땡땡땡밖에 없구나 이런다고 생각해봐. 이런 짜피 우결했잖아 정상아. 우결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! 심자몬이 얼마나 엄청난 케미였는지 알아? 난 이번에 또 케미를 놓치게 됐다. 난 이번에 또 한 명의 케미를 놓치게 됐어. 정상아 40만원으로 이 정도면 이득이었다고? 야! 그건 맞는데 다음이 있으니까. 다음이 뭐가 있어? 또 이럴 건데 뭘 다음이 있어. 야, 또 이러고 끝날 건데 뭘 다음이 있어. 아, 타스 언급 좀 그만해. 야, 너 같은 새끼들이 꼭 심자몬 방 가서 누나 누나 원정상 어때요? 아, 원정상이랑 진짜 나게 이지랄 하니까 씨발, 어? 이지랄 했을 거 아니야 니 같은 새끼들이. 내 방에서 진자림 어때? 심자몬 어때? 이러는 애들 다른 방 가서도 그랬을 거 아니야. 이런 싸가지 없는 새끼들아. 근데 이러면은 나한테 뭐라고 할 수도 있어. 정상님, 그건 정상님이 어린 팬층을 잡은 영상을 올렸기 때문 아닐까요? 정상님이 잘못하신 거죠. 이럴 수 있는데 저는 이거 정말 수도 없이 말했습니다. 저는 이런 거 수도 없이 말했어요. 지금까지 4년간 말해왔어요. 이제 안 되는 것 같네요. 예, 죄송합니다. 제가 잘못한 것 같네요. 제가 잘못한 것 같아요. 그냥 저는 누구랑 영상을 찍지 말아야 되나 봐요. 그냥 저는 영상을 찍지 말아야 되나 봐요. 아, 이거 진짜 얘들아 잠깐만, 합 다시 합. 우리는 바니합 나와 씨발놈아. 야 바니합 개새끼야. 야 좀 웃겼다. 닥치고 다시 자, 우리는 우리끼리 살자. 원정상 유니버스 구축해. 그냥 원정상 세계를 만들고 그 안에서 놀자. 야 동물원 만들자. <laughs> 너네들은 돼지야. <laughs> 너네들은 동물이야. 나는 사자야. 알겠어? 아니 난 사육사 할게. 너네들은 유인원이야. 알겠어? 를 위해서 내가 없는 거야.
원정상은 총 40만원과 20만원짜리 꽃다발 통합 60만원을 썼다.
야! 50만원이야. 꽃다발 10만원이었어. 20만원이라고 한 적 없어. 근데 고민 중인 게 있어요. 정말 다시 돌아보자면은 진자림한테 50만원 썼으면 조회수 200만 나왔잖아. <laughs> 아닙니다. 더 이상은 안 할게요. 더 이상 뭐 안 할게요. 제발 부탁 좀 하자. 이거 영상 올라가고 또 지랄할 잼민이들 있겠는데 또 심자몬 방에 가가지고 심자몬님 정상님을 왜 버리셨나요? 저는 마음이 너무 아파요. 심자몬님 정상님을 정말 좋아했었나요? 이럴 애들이 꼭 있기 때문에. 진자림을 갈아탔냐고요? 뭘 갈아타 씨발. 내가 뭐 유미야 이 씨발놈아? 버스 환승이야? 아니 안 한다고 이제. 그래 알았어 얘들아. 잠깐 들어보세요 여러분들. 이러면 또 그럴 수 있어요.
정상님 씨발라마, 정상님 팬 잼민인데 당신이 잼민이를 까면 당신이 어쩌란 거죠? 당신의 팬은 아무렇지도 않다는 건가요? 당신이 팬 잼민이로 만들어놓고 잼민이를 까다니 정말 모순적입니다. 이럴 수 있죠. 이럴 수 있는데 제가 한마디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우리끼리 삽시다. 내가 건드려도 되는 사람 딱 한 명 얘기해줄게. 조릴루. 좆릴루 말고 없으니까 우리끼리 살자. 여러분들 우리끼리 삽시다. 내가 유니버스 건설할게. 유니버스 왕국 제1 부하 조릴루 전화해보겠습니다. 이런 빠져가지고 이씨. 원정상 유니버스 제 첫 번째 조릴루 대답해!
여보세요.
원정상 유니버스, 원정상 유니버스,
여보세요. 정상님.
원정상,
왜요? 안 들려? 아, 왜 안 들려?
원정상.
쏘리, 쏘리. 기다려봐, 기다려봐.
<laughs> 야이 씨발 나와! 야이 씨발 저 새끼 강태. 그냥 씨발 우리끼리 살아. EX 여친 심자몬이요? 야이 개새끼야! 심자몬 없다고 이제! 조릴루 다시. 자, 원정상 유니버스.
나 병신인가 봐. 야, 기다려봐. 나 이어폰 연결 안 하고 있었는데?
진짜 병신개 씨발람 병신새끼. 네, 원정상 유니버스 첫 번째 멤버 조릴루씨 반갑습니다.
예.
이제부터 당신은 원정상 유니버스 안에서만 살아야 됩니다.
뭔 또,
그리고 당신은 이제부터 모든 잼미들의 공격을 받는 걸 감당해야 됩니다. 이유는 없습니다.
아니, 씨발, 왜, 아, 족같.
그러면 수고하세요. <laughs> 폭탄 받아라! 안녕하세요. 그러면은 여러분들 이 씨발 우리끼리 살자. 그냥 우리끼리 삽시다. 조릴루랑 영상이나 찍어야겠다. 그냥 졸릴루랑 영상 찍겠습니다. 그러면은 유바.